이 거대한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이 요만한 책받침에서 일어나는 아주 그 미약한 전기력만도 못한 거예요.
네.
이 거대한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이 요만한 책받침에서 일어나는 아주 그 미약한 전기력만도 못한 거예요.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산란하고 직진, 빛의 산란과 직진을 배웠는데, 빛이 산란하면은 그 결과로 뭔가 물체가 이렇게 둥그러지는 건지, 그게 이제 좀 궁금해졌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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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닌가요?
아, 예.
예.
예를 들어 갖고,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구름하고, 그런 이제 뭐, 저 태양이나 이런 이제 천체를 얘기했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구름은 뭐 이렇게 막 형상이 없죠.
네.
그죠? 딱 구형이 아니잖아요.
네네네. 네.
그 뭐냐면 이 안에 있는 수증기의 양이 작아서 그런 겁니다. 양이.
양이.
예. 근데 예를 들어서 태양 같으면 이 안에 있는 질량, 즉 말해서 물질의 양이 어마어마하죠.
네. 음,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 입자들이 중력으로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그 만유인력 있잖아요.
네네.
아무리 좁은 입자들도 그렇게 많으면 서로 반응을 하는, 끌어당기는 거죠. 끌어당겨 갖고 이게 가운데 부분에서 커지고 이렇게 이제 바깥으로 갈수록 좀 중력이 약해지고, 다시 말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이 이 내부일수록 굉장히 커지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동그랗게 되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걸 어려운 한자말로는 축약이라고 보면 축압,
축, 압. 음, 네.
압축시키는 그런 이제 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그러면은 여기 두 가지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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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저기 생각한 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물질의 양이 적다, 많다에 따라서 적을 경우에는 모양이 약간 불규칙한데 많으면 점점 동그래지.
예. 당연히 그렇게 되죠. 예, 예. 많은 정도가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많을수록 많아지면 이게 축압이라는 힘이 생겨서 둥근 형태를 저절로 갖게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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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중력이, 중력작용으로 안에는, 그러니까 이제 별 같으면은 실제로 이런 겁니다.
아, 네네.
이제, 모든 별이죠.
네. 네네.
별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물질을 구성하는 입자들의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오는 압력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쪽으로, 안쪽으로.
네네네.
이걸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축압이라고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음,
반대로 여기서 이제 나오는 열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그 열들은 밖으로 이걸 발산시키려고 그래요. 이걸 흐트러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열의 압력이 엄청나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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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의 압력이. 그래서 별이 동그란 이유는 이거를 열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열입니다. 열이 얘들을 분산시키려고 하는 그 힘하고, 그 다음에 중력으로 이거를 압축시키려는 힘하고, 그게 균형을 이루는 모양이 바로 동그란 모양이죠.
네. 아, 구다. 아, 그러면 이렇게, 아,
예, 예. 그래서 천체들이, 대부분의 천체들이 동그랗잖아요.
아, 그렇구나.
천체도 예를 들어서 우리 이제 태양계 안에 소행성이라고 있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
소행성대라고 목성하고
네네. 네.
화성 사이에는 원래는 이제 별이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궤도가 있는데 거기에 없고 소행성, 수많은 소행성들이 있거든요.
네. 네.
얘네들 대부분은 모양이 동그랗지가 않습니다.
어, 어, 아, 아, 네네네.
불규칙한 형상. 왜냐하면은 물질의 양이 작기 때문에. 물론 동그란 소행성도 있어요. 케레스라는 행성 같으면은 굉장히 크거든요. 그 뭐 한 1000km인가 뭐 이렇게 되는데 직경이.
음, 음,
그런 거는 이제 동그란 모양이지만은 천체도 질량이 작으면은 그 질량이라는 걸 쉽게 얘기하면 이제 지구에서 말로 하면 이제 무게하고 똑같은 단위죠.
음, 네.
근데 자전 그 질량이 작게 되면은 동그란 모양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태양이 아니고 소행성 같은 거더라도 이 물질의 양이 적으면 그게 거의 이런 동그란 구 형태를 갖지 못하고 약간 이렇게 뭐 이렇게 찌그러진다거나 아, 이렇게 되는 거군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예. 동그란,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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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은 물질들이 이렇게 있는데, 뭐 이 안에 구성하는 입자들이 다 있잖아요.
그러면 네, 네, 네네네.
이 서로 이렇게 당기는 힘들이 충분하지가 않은 겁니다. 전체적으로 볼 적에.
네,
그래서 불규칙한 형상인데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단계에 이르면은 이 안으로 갈수록 물질이 많을 거 아닙니까?
네,
다 당연히, 그죠? 안으로 갈수록 많고 밀도가, 밖으로 갈수록 물질이 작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만유인력은 그 중력이죠.
네, 음,
만유인력 이쪽이 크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당기는 힘이 커져갖고 이렇게 이제 축압이 작용되고, 반대로 이제 여기서는 이제 핵합성이라든지 이런 이제 열을 발산시키는 이제 그 반응이 일어나니까 그 열은 이 물질들을 흐트러뜨리려고 이렇게 하죠.
음, 음,
흐트러뜨리려고.
네,
그 흐트러뜨리는 힘하고 이거를 중력으로 모으는 힘하고 그게 균형을 이루는 점이 그 천체의 크기가 되는 겁니다.
네, 네.
동그란 모양. <laughs> 예.
여기서 제가 이제 궁금증 하나가 또 있는데, 여기 이제 예를 들면 이렇게 물질이 많다고 이렇게 할 때, 얘네가 이렇게 당기는 힘 안으로 이렇게 모이는 힘이 작용한다고 할 때, 어쨌든 이 모이는 힘이 작용해서 얘가 둥글어 이런 모양이 되려면 이 힘이 거의 균질하게 작용을 해야 얘가 요 동그란 모양을 가질 것 같은데, 균질하게, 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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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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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적이죠. 균질하진 않고 여기는 굉장히 강하고 밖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점점 약해지겠죠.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방향이 궁금한 거거든요.
예. 예.
여기 있는 물질이 여기로 모이는 힘하고 이쪽에 있는 물질이 모이는 힘이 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물질이 이렇게 움직이는 힘하고 여기서 물질이 움직이는 이게 당연히 훨씬 높죠.
네,
왜냐하면 여기 물질의 양이 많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그거는 요 하나의 방향에서 요 위치가 여기냐 여기에 따라서 요쪽에 안쪽에 있는 애가 세다.
예, 예, 예. 훨씬 세죠. 왜냐하면 물질의 양이 그만큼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가 궁금한 거는 여기가 이제 중심점이 있고 물질이 여기도 있고 만약에 여기도 있어.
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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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당기는 힘이 여기서 이렇게 오는 힘하고 얘가 오는 힘이 같아야 이게 이렇게 모이고 이렇게 모이고 이렇게 해서 구가 될 것 같은데
예, 예. 아, 거의 이렇게 이제 한두 개일 때는 아무것도 아니죠. 이거 한두 개일 때 작용하는 힘은 문자 그대로 만유인력의 법칙.
네,
거리가 멀면은 작고 가까우면은 크고 그렇게 되죠.
네, 네,
한두 개 있을 적에는.
네, 네, 네,
근데 이게 집단적으로 있을 적에는 이 집단적으로 했을 때는 이 집단적인 이 수많은 입자들이 끌어당기는 힘이 워낙 크니까 그게 안쪽으로 이렇게 모이게 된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이렇게 하는, 개별적으로 본다면 A라는 뭐 입자건 물질이건 B라는 입자건 간에 이 작용하는 힘은 중력의 힘은 만유인력의 법칙은 이제 요 거리에 반비례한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네네네. 네. 네. 네.
거리에 반비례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교수님 답답하시죠?
이렇게. 예. 예, 예. 아니, 아닙니다. 전혀 아니.
<laughs> 제가 그러니까 궁금한 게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 어쨌든 여기 그러니까 입자가 이렇게 많이 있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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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궁금한 거는 얘네들이 어쨌든 이 모든 방향에서 힘을 비슷하게 힘이 비슷하게 작용이 돼야지 요렇게 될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게
그러니까 그 여기하고 여기하고 다른 게 아니라 가령 예를 들어서 여기서 같은 거리는 여기는 거의 똑같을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같은 거리에 있을 땐 거의 똑같고, 그래서 대칭적인 거죠.
음,
대칭, 그러니까 동그랗게 되는 거죠.
네, 네.
예.
아,
여기의 힘과 여기의 힘이 같은 것이 아니고 여기 중심에서 얼마큼 같은 거리에 있는 거, 여기는 다 똑같을 겁니다.
네.
또 여기서 요만한 거리 또 다 똑같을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구인 이유 중에 하나는 중심점이 있고, 이 뭐 사방이 아니고 이게 사실 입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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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입체죠.
그러니까 입체니까 이 모든 입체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애들은 같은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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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똑같은 힘이 작용.
아, 그럼 저절로 구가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저절로 구가 될 수밖에 없네.
아, 저절로 구가 되는데, 구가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거꾸로 드는 질문은 물질이 많을 때는 이런 방식으로 저절로 구가 되는데, 물질이 적을 때는, 적을 때도 사실 중심점이 있고, 거리가,
구가 될 수밖에 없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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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충분하지가 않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물질이 적으면은 이만큼 자기들끼리 이제 물질의 밀도가 그만큼 중력이라는 게 이제 중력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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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비티라고 그러잖아요. 중력이라는 건 이상한 힘입니다. 이게 자연에 이제 네 가지 힘이 있는데 자연에 전기력, 그다음에 이제 핵력 두 개, 중력이 네 개가 있는데 다른 힘에 비해서 전기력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그래비티는 중력은 무지무지무지무지무지하게 약해요.
네네, 네네, 네, 네, 네,
다른 힘에 비해서.
음, 네네네.
그 대신에 이 중력은 물질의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야 비로소 눈에 띄게 드러나요.
아, 아,
그래서 그걸 뭐로 할 수 있냐면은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우리가 여기 있잖아요.
아, 네, 네,
머리카락 하나 이렇게 뽑으면 어떻게 됩니까? 뽀로록 떨어지잖아요. 그죠? 아니면 뭐 나뭇잎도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공기 저항 때문에 이렇게는 떨어지면 결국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제 책받침에다가 이제 머리카락을 책받침에 막 비비면 이제 정전기가 생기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그건 전기력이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걔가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이제 전기력이 이 머리카락을 떨어뜨리는 힘은 중력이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구가 이렇게 생겼으면은 내가 이제 여기 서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이렇게. 내가 이렇게 서 있으면 머리카락을 들고 있어요. 그러면 이 가운데 여기가 이제 그 이제 중력의 중심이죠.
네, 네, 네,
이 머리카락을 떨어뜨리는 힘을 이렇게 당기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네,
그래서 떨어지는 거, 땅에 떨어지는 거. 이게 떨어지는 것도 다 지구 중심에서.
네, 네,
이 거대한 지구가 질량이 얼만큼 되겠어요?
그쵸. 예, 예.
무게가, 그죠? 이 거대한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이 요만한 책받침에서 일어나는 아주 그 미약한 전기력만도 못한 거예요.
네. 만약에 내가 책받침을 비벼가지고 여기다 대고 있으면 떨어져야 될 게 안 떨어지고 붙어 있다는 거죠.
예. 예. 전기력이, 그렇죠. 그거는 뭐냐면, 머리카락 하나, 아니면 그 책받침, 책받침 여기다 이렇게 해도 되고, 거기서 이게 뭐 전기력이 정말 미미한 전기력, 측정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미미한 전기적인 힘이 생기잖아요.
아. 음, 음, 음. 네네네.
그 힘이 이 중력으로 떨어뜨리는 거를 압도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떨어지지 않고 여기 붙는 겁니다.
지구 전체의 중력보다 책받침의 정전기력이,
그렇죠. 그 머리카락 하나 그게, 그래서 이제 본래 얘기로 돌아간다면은 여기서 보듯이 중력은 물질의 양이 이렇게 많아도 그 힘 자체가 크게 미약해요.
네, 네, 아, 아,
10에, 정확히 10에 뭐 한 0이 40개인가 뭐 몇 개가 붙어야 됩니다.
네,
이 전기력에 비해서. 그렇게 약해요.
아, 그런 거군요.
그러니까 이런 힘이 작용하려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굉장히 많은 물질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먼 거리에서도 이제, 그러니까 먼 거리에서도 그 힘이 유지되려면은 천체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네, 아, 어,
굉장히 커야 되죠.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그 천체들이 크고 멀리 떨어져 있고 그런데도 작용하는 이유가 바로 이 중력 때문에.
네, 네, 네,
중력은 그렇게 개별적으로는 잘 너무 힘이 약해요. 미약해 갖고 아주 뭐 엄청나게 약합니다.
네, 음,
그 약한 정도에 뭐 10에, 이게 정확히는 10에 40승인데 저걸 봐야 되겠지만 약 10에 40승이라고 대가리 한다면은 0이 40개 있는 분의 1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네, 네. 아, 힘이,
힘이, 이 중력이. 그러니까 이 힘이 제대로 작용 안 하는 건 아니죠.
중력이라는 게,
제대로 작용을 하려면은 어떻게 되느냐.
음,
엄청나게 물질의 양이 많아야 된다.
음,
그 대신에 먼 거리, 중력의 특징은 뭐냐면은 먼 거리까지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 작용하면.
네,
근데 우리 아까 이제 정전기력이 크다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조금 멀어지면 아무 효과가 없잖아요.
그쵸, 정전기력은. 예, 예, 예.
있긴 있습니다. 이것도 거리에 똑같이 거리에 떨어진 거리에 반비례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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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그렇게 센데 전기력은 조금 멀어지면 그냥 금방 저거잖아요.
음,
뭐 우리 이제 자석 있잖아요.
음, 네네네.
자석. 자석에 가까이 있으면 뻥 가는데 이렇게 멀어지면 아무 별 힘을 못 줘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힘은 미칩니다, 분명히.
네, 네, 네.
그런데 중력은 약하지만은 아주 먼 거리까지 그게 효과적으로 작용해요. 그래서 별들이 멀리 떨어져 있고 큰 이유가 바로 이 중력 때문이에요.
음, 음. 아.